안녕하십니까. FPN 119플러스 최누리 기자입니다. 저는 현재 제37회 전국소방기술경연대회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최강 소방관과 화재 진압, 구조, 구급 등 다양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그 현장으로 가보시죠.
먼저 화재조사 경연입니다. 화재조사 경연은 1차 필기와 2차 실기로 구성되는데요. 이날 치러진 실기 경연은 두 명의 화재조사관이 한 팀을 이뤄 컨테이너 내부에 재현된 가정집 화재 감식 현장에서 화재조사 역량을 겨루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119 구조견 경연은 핸들러와 구조견이 호흡을 맞춰 산속에 있는 구조 대상자를 수색하는 경기입니다. 평가관들은 핸들러와 구조견을 따라다니며 이들의 역량을 면밀하게 평가했습니다. 다음은 구조전술 경연입니다. 구조전술 경연은 일반 구조전술과 응용구조전술로 나눠 실시됐습니다. 일반 구조는 방화문 파괴와 협소공간 인명구조, 사각터널 통과, 맨홀 통과 등 총 4단계로 진행됐고, 응용구조전술은 4층 높이 구조물 정상에서 구조대원이 로프를 이용해 하강한 후 들꽃을 활용해 구조 대상자를 위로 올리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화재전술 경연입니다. 지휘자 1명을 포함해 총 6명으로 구성된 소방대가 호스를 전개해 표적에 주수하고 복식사다리로 건물 내부에 진입하는 등의 경기가 치러졌습니다. 내부 고립소방관을 구조하는 상황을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구급전술 경연 현장입니다. 각 시도 대표 구급대는 다수 사상자 발생 현장에서 환자를 평가하고 응급처치를 시행하는 등의 현장 대응 능력을 겨뤘습니다. 구급술기 경연입니다. 참가한 구급대원들은 기본 소생술과 정맥로 확보, 기관 내 삽관, 심전도 판독 등 그간 갈고 닦은 구급 역량을 선보였습니다. 신속동요 구조 경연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구획된 경기장 내에서 수색팀은 각종 장애물을 통과하며 고립된 구조 대상자를 발견하기 위해 그간 연마한 수색 능력을 뽐냈습니다. 대회의 꽃이라 불리는 최강 소방관 경연입니다. 참가한 소방관들은 호스 전개마리와 터널 통과, 70kg 더미 들기 등의 혹독한 임무를 수행하며 최강이라는 이름에 걸맞는 강철 체력을 보여줬습니다.
그간 소방관들이 갈고 닦은 실력을 보니 마음이 정말 든든해지는데요. 앞으로도 소방관들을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현장에서 FPN 19 플러스 최누리 기자입니다.